제조업 리얼 스토리 소학, 안녕하세요. 영원플러스 본부장 신동석입니다. 오늘은 제조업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바로 조선시대의 기초교육서 소학을 통해서입니다. 소학은 가장 기본적인 도덕과 예절을 가르치며 인간의 성장과 사회 운영의 기초를 말합니다. 이 가르침은 제조업 현장에서도 놀라울 만큼 유효합니다. 기본을 다시 바라보는 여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소학이 말하는 기본의 철학. 소학은 수신, 제가, 치국의 흐름을 강조합니다. 자기 수양을 바탕으로 가정을 다스리고 그 위에 나라와 조직을 운영하는 질서를 세우는 구조죠. 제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정직함과 습관, 작은 실천들이 모여 공정과 품질을 좌우하고 기업의 경쟁력을 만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본, 바로 그 힘을 우리는 소학에서 배우게 됩니다. 제조 현장에서의 기본, 공정, 자세, 품질, 기본을 다시 정의해 보았습니다. 첫째, 공정. 이는 표준화된 작업 프로세스를 뜻합니다. 둘째, 자세. 작업자의 태도와 방법론은 생산의 첫 단추입니다. 셋째, 품질. 정밀한 품질 관리 시스템 없이는 고객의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넷째, 유지보수. 기계도 사람도 예방적 관리가 핵심입니다. 이 모든 요소가 기본이라는 이름 아래 유기적으로 작동해야만 제조는 비로소 제대로 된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기본은 반복과 점검에서 자란다. 우리는 종종 문제를 기능의 오류에서 찾지만 실제 원인은 기본의 무너짐에 있습니다. 소학의 정신은 여기서도 적용됩니다. 관찰하고 질문하고 개선하고 적용하는 4단계. 단순하지만 강력한 이 과정이 문제 해결의 뿌리입니다. 왜라는 질문을 멈추지 않을 때 제조의 질은 올라가고 조직은 더 단단해집니다. 건강한 조직 문화, 효, 경, 신소학의 덕목은 오늘날의 제조업 문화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효는 선배의 경험을 존중하고 노하우를 후배에게 잇는 자세입니다. 경은 공경하는 마음으로 배우는 태도이고, 신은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한 투명한 소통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기술은 지식이 되고 지식은 조직의 문화로 자리 잡습니다. 건강한 조직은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갑니다. 기본의 힘, 진심의 제조, 영원 플러스의 오늘은 숫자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99.8% 품질 합격률, 85% 직원 만족도, 12% 생산성 향상. 이 모든 수치는 한 가지를 말합니다. 기본을 지킨다는 것. 소학은 기술이 아닌 자세를 가르칩니다. 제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심으로 만들고 기본을 실천할 때 우리는 더 나은 제품과 더 나은 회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원플러스는 그 철학을 지켜갑니다.